3학년이 되어 아이의 문제로 다시 한번 선생님과의 미팅이 있던 날 선생님은 직설적으로 아이의 문제점을 이야기하며 공부 시간에 가만히 있지 않고 돌아다니며 물건을 떨어뜨려도 줍지 않고 글씨를 크게 쓰고 대답도 잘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말을 듣고 나도 모르게 미간이 시큰해지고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그냥 너무 서러웠고 아이에게 무엇이 문제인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도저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. 결국 다시 1학년 때 했던 학교 추천 검사를 받기로 결정을 내렸고 몇 주 후 다시 검사 결과는 정상, 단지 조금 느릴 뿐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. 두 번의 검사 결과를 보고 우리는 더 이상 손 놓고 있을 수 없다고 결론을 내리고 집중력과 몸의 밸런스, 말과의 교감을 위한 승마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마다 1시간 거리에 있는 승마 클럽에 다니기로 하며 우리 아이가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새로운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.